우리 삶을 움직이는 뉴스, 중심 잡힌 시선으로 전하겠습니다. 황보선의 출발 새아침.
여론조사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무릎을 탁 치게 하는 예리한 분석을 전해주는 분들이죠. 배추도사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퇴직금 없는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예. <laughs> 그리고 양지열 변호사님도 함께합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 수장은 왜 물어보지도 않은 걸 궁금해하지도 않는 걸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예, 예.
아, 시비 좀 그만 걸어요, 아침부터.
제가 먼저 좀 예, 말씀. <laughs> 이게 배종찬 연구소장님 앞에는 배추도사라는 좀 애칭이 붙어 있는데 양지열, 그리고 양지열 변호사도 함께합니다.
네.
너무 좀 뭔가 없어서.
아, 제가 거부했습니다.
양배추도사예요?
아, 저기 저런 배추에 포함되고 싶지도 않은데 자꾸 끌어들이려고 해서요.
양배추도사. 네.
결을 같이 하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뺐습니다.
이게 그러면 제작진 쪽에서는 양배추도사, 배추도사 이렇게 갔다가 이게 뺏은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한 말씀만 짧게 드릴게요. 양배추도사 그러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니까 본인이 뭐 자격지심에 뺀 거죠.
어, 이게 여야도 아니고 두 분이 이렇게까지 <laughs> 팽팽한 대립을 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예, 그 추석 연휴 이후에 조사된 여론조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네.
대선 관련 조사부터 가보죠. 배 소장님, 최근 발표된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 분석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갤럽이 머니투데이 의뢰로 지난 이십칠일, 이십팔일 실시한 조사입니다.
예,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차기 대선 후보로 누가 적합한지 물어봤는데요. 이재명 후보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윤석열 후보 이십이 점 칠 퍼센트, 홍준표 후보 십오 점 칠 퍼센트, 이낙연 후보 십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이 조사는 면접원이 직접 물어보는 면접원 조사거든요.
예,
근데 비슷한 시기에 발표된 자동응답 조사, 에이아르에스 조사라고 합니다. 에이아르에스 조사는 윤석열 후보가 조금 더 수치가 높은 조사 결과도 있기 때문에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걸 좀 정리해 보면 이재명, 윤석열, 홍준표, 이낙연 지지율 순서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이 위 윤석열 후보에게 팔 퍼센트 이상 앞서는 것이 확인됐는데 추석 연휴의 가장 큰 화두는 대장동, 화천대유 의혹이었던 것 같습니다. 적어도 여론조사만 봤을 때는 이재명 지사에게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양 변호사님?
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을 뿐더러 어찌 보면 뭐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효과를 오히려 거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봤었을 때는.
긍정적인 효과요.
왜 그러냐면 이 의혹이 처음 불거졌을 때부터 이재명 지금 후보 측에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었고요.
예.
또 의혹이 계속이 됐지만 뭐 이 지사가 특별하게 퇴직금을 <laughs> 받았다든가 이런 어떤 특혜를 받은 그런 것들은 안 나왔거든요.
예. 예.
반대로 오히려 공격을 주로 했던 야당 쪽에서 뭐 아까 배추사 인용했던 그 곽상도 의원 아들의 퇴직금 문제 이런 것들이 불거지지 않았습니까?
불이 활활 번지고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지사의 해명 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렸고 반대로 민주당 내에서 본다면 이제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대장동 의혹에 대해서 조금 더 해명이 필요하다는 식의 공세를 취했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지사의 해명에 고개를 끄덕였던 민주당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낙연 후보 측에서 이재명 지사 쪽으로 옮겨간 게 아니냐. 그래서 조금이지만 이낙연 후보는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오히려 손해를 조금 본 것 같고 그 부분이 어, 아, 이낙연 후보가 손해를 본 것 같고 그 부분이 오히려 이재명 지사에게는 또 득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대장동 의혹이 처음 시작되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의혹으로 시작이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양지열 변호사님께서는 방어를 잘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효과를 미칠 것, 미쳤을 수도 있다라고
음.
네.
분석하시는 거고요. 자, 같은 질문을 배 소장님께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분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잘 이해는 안 될 거예요.
어, 예, 예.
왜냐하면 대장동 개발 의혹이 부동산 이슈고 이재명 후보랑 관련이 돼 있고 일단 이재명 후보와 부정적으로 관련이 돼 있는지 긍정적으로 관련이 돼 있는지 규명은 안 돼 있습니다.
예.
그래도 논란이 지속되는 건 부담이 될 텐데 왜 어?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내려가기는커녕 올라가네? 이렇게 그렇죠.
흔들리지 않고 있죠. 예.
견고하게 유지되는 건 이건 프레임 전쟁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치열한 대결 구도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동안의 숱한 논란과 악재가 없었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가 계속 꿋꿋이 버티고 있는 것은 본선 경쟁력이거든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지지가 빠지지 않는다.
예.
이 사실은 그래도 이길 수 있는 후보 또 본선 경쟁력이 있는 후보를 계속 지지하겠다. 그리고 치명적인 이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지 않는 이상 굳이 지지를 철회할 이유가 없는 것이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이 국면 전환입니다.
예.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시소 게임으로 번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쪽으로 부담이 됐다가 다시 곽상도 의원 아들 오십억 일파만파 산재 위로금을 사십오억 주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예. <laughs> 예.
그 회사 다니고 싶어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공삼공 세대를 비롯해서 전 연령대에서 일파만파 퍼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면 전환이 오히려 국민의힘 쪽으로 비판과 비난이 쏠려가는 이른바 시소 게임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정리하면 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자들은 사실 이미 수많은 루머와 관련된 훈련이 됐고 본선 경쟁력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바꾸지 않을 것이고 또 국민의힘 쪽으로 이미 좀 넘어간 것 같다 이슈가 이렇게 분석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당별로 나눠보죠. 배 소장님, 민주당 차기 대선 후보로 누가 적합한지 조사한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네. 같은 조사 기관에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만 모아놓고 누구를 지지하는지 물어봤는데요.
예.
이재명 후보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이낙연 후보 삼십일 점 삼 퍼센트, 박용진 후보 사 점 삼 퍼센트, 추미애 후보 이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주목할 것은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지지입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재명 육십칠 점 일 퍼센트, 이낙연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예. 어, 모든 매체가 지금 일, 이 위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삼, 사 위 얘기도 한번 해보죠.
네. 네.
현재 민주당 경선 누적 득표율이 추 전 장관이 삼 위, 그리고 박용진 의원이 사 위로 나타나는데 실제로 이 여론조사를 보면 어, 박 의원이 사 점 삼 퍼센트, 추 전 장관이 이 점 사 퍼센트로 오히려 박 의원이 좀 높게 나타납니다.
음.
이건 좀 의미가 있을까요?
어, 왜 그래? 이렇게 이제 이 결과를 보시는 분들이 깜짝 놀랄 수 있는데
예, 깜짝까지는 아니어도 좀, 어, 분석할 만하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깜짝이라도 좀 해주십시오.
예.
네네. 근데 이게 추미애 장관은 지금 경선을 보면은 추추 트레인이거든요.
예.
그런데 왜 더불어민주당 후보만 놓고 보면은 박용진 후보의 지지율이 여론조사에서 더 높은가? 이건 이른바 국민의힘 지지층의 역선택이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전체 국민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 예.
그러니까 여기에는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보기에 나와 있지만 응답자는 국민의힘 지지층까지 포함되어 있거든요. 보수층까지.
예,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추미애 후보보다는 박용진 후보를 더 선택하는 거죠. 왜냐하면 아, 박용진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 쓴소리를 많이 하는구나. 우리 스타일이야. 이러면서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추미애 후보보다는 박용진 후보를 선택하는, 실제 조사 결과들을 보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어, 선택은 박용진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거의 비슷할 정도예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박용진 후보가 국민의힘의 선택을 받는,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박용진 후보에게는 별로 좋은 게 아니죠.
양지열 변호사님, 예, 예.
민주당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건 지금 해석이기 때문에 양지열 변호사님 동의하십니까? 이 박용진 후보의 역선택이 많다.
아, 실제 결과가 그렇다니까요.
음, 그런 부분들이 결과로 나타난 것 외에도
예.
예.
그러니까 추미애 후보에 대한 지지층은 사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층과 상당히 겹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검찰 개혁과 같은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초기에는 이재명 후보가 어느 정도 그 지위를 일 위 유지를 좀 견고히 하는 모습이 나타나면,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들 중에서 아, 이재명 후보를 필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지지하지 않아도 일 위가 될 수 있다라면 나는 내 뜻대로 추미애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그런 의견들도 좀 있었을 텐데, 조금 전에 저희가 다뤘던 대장동 의혹과 관련된 부분들이 공세가 시작이 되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예.
바깥에서 때리면 안에서는 더 강하게 뭉칠 수밖에 없다라는 게, 그래서 박용진 후보에 관한 뭐 국민의힘의 그런 역선택 더하기 추미애 후보에 대해서 죄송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재명 후보를 밀어야겠습니다라는 그런 자, 마음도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좀 추가로 더 여쭙겠습니다. 민주당은 내일 금요일 어, 제주 경선 결과가 발표됩니다. 토요일은 부울경이고요. 또 일요일은 인천 지역 결과 그리고 동시에 일반 선관인단이 참여하는 이 차 슈퍼위크 결과가 함께 발표됩니다. 이날이 사실상 민주당의 최종 대선 후보가 결정될 거라는 전망이 우세입니다. 물론 이낙연 후보 캠프에서는 이러한 분석들을 싫어하겠지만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숫자적으로 명확하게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예.
제가 이재명 캠프 쪽에서 매직 넘버 사십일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직 넘버요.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 현재 지금 그 참가하고 있는 그 선거인단 전체 규모가 한 이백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이백십만 명 정도이고 여기에 실제로 투표에 참가하고 있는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숫자로 따지면 백사십만에서 백오십만 정도. 그러니까 그냥 백오십만 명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예.
이해하기 쉽도록 백오십만 명이 예비 경선에 지금 참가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백오십만 명 중에 과반수가 되려면 칠십오만 명이 넘으면 되지 않습니까?
누구든 칠십오만만 가져가면 끝나겠네요.
그렇죠.
예.
그게 끝나는데 이미 이재명 후보가 지금 삼십사만 명을 확보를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칠십오 빼기 삼십삼은 사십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번 이 차 투표에 한 오십만 가까운 사람들이 참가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면 이십오만이 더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십일이 남았는데 이십오를 이번에 만약에 확보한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이제 본선 최종 후보 아예 결선까지 없이 최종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는 거죠.
어, 결국 이번에 결론이 날 거다. 어, 그건 숫자적으로 더해, 예.
사실상의 결론이겠죠. 예.
어, 이재명, 이낙연, 어, 결국 이 두 후보 중에 누가 후보가 되는지로 좁힐 수밖에 없는데, 어, 이재명 후보가 바로 지금, 어, 결선 없이 후보가 되느냐, 아니면 이재명, 이낙연 결선을 가느냐. 변호사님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지금으로서 가능성만 놓고 봤었을 때는 이재명 후보 쪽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하고요.
예.
또 참 이 뭐 이재명 후보가 되든 이낙연 후보가 되든 민주당 내부에서의 어떤 갈등 같은 것도 사실 경선 과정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부분이 또 지지자들 사이에 있냐면 이게 끝나고 난 뒤에 수습하는 기간이 상당수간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원팀을 강조하면서 그래야 이제 실제로 이제 대선에서의 어, 어떻게 보면 결과를 또 크게 좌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심리 역시도 누군가 한쪽에 좀 몰아가는 분위기를 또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방송 이 부에서 어, 박광온 이낙연 캠프 총괄본부장을 연결하게 됐습니다. 그 이낙연 후보를 민주당 경선 결선 투표로 보내달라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는데 배 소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 누적 득표 이 위 한 번 더 기회를 달라는 것인데 가능하겠습니까?
뭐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결선 투표로 가는 것이 가고 싶다는 박광온 총괄실장의 발언이 희망사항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예.
점점 더. 왜냐하면은 결과적으로 결선 투표로 가느냐 여부는 첫 번째 이슈성, 두 번째는 이제 기술성, 두 가지 차원에서 봐야 되는데 이슈성은 대장동 개발 의혹이 이재명 후보에게 더 치명적이어야 이낙연 후보가 결선 투표로 갈 수 있거든요.
예.
이 차 경선 투표가 있고 또 마지막 이제 순회 경선 지역으로 서울이 남아 있단 말이거든요. 서울에서는 이재명, 이낙연이 다른 지역보다는 그래도 평평합니다.
예.
그런데 대장동 개발 의혹이 이재명 후보에게 그다지 지금 치명적이지가 않아요.
예, 유효타가 되지 못했죠. 예, 아직은.
이슈성으로 보면. 두 번째 이제 기술성으로 보면 최근에도 정세균 전 후보가 사퇴하면서 오히려 누적 득표는 이재명 후보가 많아졌거든요.
예.
지금 이낙연 후보가 이낙연 후보, 이낙연 후보 측에서 계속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 만약에 이 추미애 후보가 중도 하차를 하게 되면은 이재명 후보의 누적 득표는 더 늘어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기술적인 차원을 보더라도 돌발 변수가 이낙연 후보에게는 그다지 유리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이슈성과 대장동, 그다음에 기술성, 후보의 또 특정 후보의 중도 사퇴, 중도 하차 이렇게 되는 경우까지 포함하면 결선 투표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두 분 다 가능성의 영역이지만 어, 결선 투표까지 가는 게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양 변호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어, 규정의 해석에 관한 부분이 좀 쟁점이 되고 있어서요. 지금 이낙연 후보 측에서는 사퇴한 정세균, 김두관 후보의 표를 무효표로 만든 건 잘못됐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잘못됐으니 당 당무위원회에서 잡아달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요 아마 규정 보셨을 텐데 어, 변호사님 보시기엔 어떤가요? 이 민주당이 잘못 해석하고 있는 걸까요?
근데 이제 어, 변호사님도 민 변호사님도 아시겠지만 규정에 대한 해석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뭐 법정에서 다툴 때도 서로 유리한 쪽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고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유권 해석이라고 하는 것들이 권한이 주어지는 게 양쪽 다 주장이 어느 정도 그럴듯할 때 누구 쪽인가 손을 들어줘야 될 때 유권 해석을 할 수 있도록 민주당 내부에서는 선관위에 지정을 해놓은 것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선관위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을 현재 어, 어떻게 보면 좀 상대적으로 뒤지고 있는 이낙연 후보 측에서 그렇게 주장을 했다고 해서 그걸 또 바꾼다고 하면 또 이재명 후보 쪽에서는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예.
그럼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경선이라고 하는 게 결국 본선을 준비하기 위한 건데 그 과정에서 또 다른 분란을 일으키는 걸 과연 민주당이 선택을 할 것인가, 그 가능성이 좀 낮다라는 거죠. 유지를 하는 쪽이 차라리 더 조용히 갈 수 있다라는 판단을 오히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으로 가보겠습니다. 배종찬 소장님, 국민의힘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 결과 소개해 주시죠.
네. 네. 국민의힘 후보만 놓고 대선 후보로 누가 적합한지 물어봤는데 홍준표 삼십이 퍼센트, 윤석열 이십칠 점 이 퍼센트로 오차 범위 내 접전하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예.
유승민 십삼 점 오 퍼센트, 원희룡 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경선 토론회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두 분 다 아마 토론회 챙겨보셨을 텐데요.
네.
어, 양 변호사님 어떠신가요? 국민의힘 토론회 최대 수혜자 누가 될 것 같다고 보십니까?
어, 저는 아직은 최대 수혜자라고 꼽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예, 예, 물론 홍준표 후보가 열심히 뭐 얘기를 하고 있고 열심히 어떻게 보면 좀 윤석열 후보를 때리고 있고 그게 효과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드러지는 후보가 안 보이셨나 보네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지지율도 엎치락뒤치락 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만 문제는 그것 같아요.
예.
홍준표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때리는 건 좋은데 그러면 지난 대선과 현재의 홍준표는 뭐가 다른가. 적어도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는 지난번에 패배를 어쨌든 겪었던 그 후보에게 또다시 지지를 하려면 새로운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때리는 것만으로 새로운 걸 보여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누가 수혜자다라고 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배 소장님 어떠신가요? 토론회 중에 누가 조금 더 발군이었을까요?
그러니까 희한한 것이 이 토론회에 대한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토론회라는 것이 이제 지지율이 변동할 수 있는 한 방이 있어야 되고 한 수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 한 방과 한 수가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윤, 홍 대첩을 더 기대를 했고 또 유채, 유승민, 최재형 더 부각될 수 있을까 이렇게 봤는데 오히려 이번 토론회 같은 경우들을 보면 여러 차례 토론회에서 오히려 하태경, 안상수가 더 부각됐다.
예. 예.
그러니까 이른바 스타는 지지율과는 무관하게 하태경, 안상수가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토론이라는 게 좀 더 예리해야 되는데 이게 진행 방식만 탓할 일이 아니라 좀 더 대선 후보들이 좀 더 근거를 가지고 상대 후보를 공격할 수 있는 지점이 나왔어야 되는데 홍준표 후보는 윤석열 후보를 때리는데 한 방이 좀 부족하고 윤석열 후보는 잘 내용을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럭저럭 넘어가는 어, 이 넘어가는 이 위기 모면, 위기를 모면하는 것을 계속 또 보이고 있다. 이런 평가가 가능할 듯 보입니다.
예, 양 변호사님께 질문 딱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삼십 초 안으로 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이 화천대유 의혹에 대해서 국민들이 특검이 가장 적절한 방식의 의혹 제기, 의혹 해소 절차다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어, 서울중앙지검이 어제 수사에 본격적으로 착수를 했죠.
예.
그 수사 결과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민들이 특검에 대해서 찬성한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뭔가 너무나 여러 가지 의혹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어, 신뢰하고 납득할 만한 결과가 나온다면 그 여론조사는 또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양지열 변호사 모시고 말씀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